안녕하세요. 우아인성형TV 박철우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성형에서 코끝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가 이쁘려면은 저는 이제 코끝이 80% 이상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남자랑 여자랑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코끝이 좀 약간 쭉 뻗는 느낌이 들면서 그런 시원한 느낌의 코끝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에 비해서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콧대가 조금 더 높이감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이마에서부터 콧대까지 이어지는, 코끝까지 이어지는 그런 라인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특히나 코가 이뻐지려면은 코끝의 위치나 모양 그리고 각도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끝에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비순각이 되겠습니다. 코끝이 아무리 이뻐도 비순각이나 비주가 너무 쏙 들어 있게 되면은 정면이나 측면에서 봤을 때 뭔가 좀 부족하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주, 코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기둥의 베이스인 비순각 부분이 어느 정도 개선이 잘 되어야지 코가 이뻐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비순각만 생각해서 그걸 교정을 하게 된다면은 인중이 또 너무 많이 길어지게 돼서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아쉽더라도 비순각 교정을 조금 덜 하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코끝이 뭉툭하고 크신 분들도 있고 뭐 피부가 얇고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대개는 얄쌍한 정도의 코끝을 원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코끝이 너무 뾰족한 느낌이 들면 안 되고요. 제가 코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미간 부분은 자연스러워야 되고요. 코끝도 높이가 어떻든지 간에 모양은 자연스러워야 된다고 항상 설명을 하고, 수술할 때도 그 부분을 많이 신경 쓰는 편입니다. 코끝 같은 경우도 아무리 높고 화려하게 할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도 할 수 있지만, 코끝에서 포인트에서 이 비주로 넘어가는 부분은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비주 떨어지는 것은 일직선으로 쭉 떨어져서 비순각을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끝을 위치를 잘 잡아주고 나서 코 끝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제 코끝에 연골 이식을 해줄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코끝 피부가 두터워서 안쪽에서 조금 표현을 잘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피부가 두꺼우면은 안쪽에서 아무리 구조물을 만들어 줘도 밖으로 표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연골을 사용해서 좀 더 포인트가 있게 표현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 있고요.
피부가 많이 얇으신 분들이 있어요. 간혹 최근에도 L자 실리콘이나 아니면 코끝까지 실리콘을 사용해서 피부가 거의 뚫릴 정도로 얇아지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연고를 사용하게 되면은 연골이 비쳐 보일 수가 있고 아니면 뚫릴 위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가 조직을 사용해서 코끝을 덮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후에 코끝이 이제 빨개졌다고 문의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코를 높이고 나면은 코끝이 받는 압력이 가장 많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한 3개월 정도까지 기간에는 코가 많이 단단해질 시기라서 그 기간 동안에는 코끝이 압력을 많이 받아서 약간 빨갛게 보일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의 돌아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간혹 재수술 같은 경우에 코끝까지 실리콘이 있어서 피부가 많이 얇아지신 분들은 수술 직후에 많이 빨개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조직으로 잘 채워줘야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좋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코성형에서 코끝 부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